여러분, 자녀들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계시죠? 여러분은 자녀들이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어떻게 살았으면 좋을까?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실까요? 대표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데, 본문 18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뜻을 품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기대가 있으시다는 거예요. 16절로 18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세 가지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해서 품고 계신 뜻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기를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항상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항상 기뻐하기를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바라보지 말고 저 하늘을 바라보며 기뻐하라는 것이에요. 영적 차원에서 기뻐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차원이 다른 기쁨을 아는 사람들이고 그것을 느끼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아래 세상 현실에서 느끼는 기쁨과 다른 저 위 영적 세계에서 경험하는 그런 기쁨을 알고 느끼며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기쁨을 지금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누가복음 10장 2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뻐하셨냐면 성령으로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기뻐할 때 성령으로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원 다른 기쁨을 아실 수 있었고 그런 차원 다른 기쁨을 누릴 수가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차원 다른 기쁨을 알고 느끼고 살려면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께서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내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너무도 억울하고 힘들고 슬픈 일을 겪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지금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다. 그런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가 차원 다른 기쁨을 맛보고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항상은 지속적이고 변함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일들 때문에 때론 슬프고 속상할 때가 있어요. 고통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성령으로 기뻐할 수 있습니다. 차원 다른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으로 남들이 모르는 기쁨을 알고 느끼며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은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쉬지 말고 기도하기를 바라세요. 자, 그렇다면 기도를 쉬지 말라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여기서 쉬지 말고 이 말은 성경 원어를 보면 아디알립토스라는 말을 번역한 것이에요. 이 말은 지속적으로 그런 뜻입니다. 문자적으로 논스톱 그 말이 아니에요. 중단하지 말라 그 말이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하라 그런 말이에요. 규칙적이고 정규적인 것을 지속해 간다는 것을 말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속적으로 식사를 하라 그런 말 우리가 듣는다면 밥 먹고 나서 또 밥 먹고 밥 먹고 나서 또 밥 먹고 계속 밥만 먹으라 그런 말일까요? 예, 그런 말은 아니죠. 네. 지속적인 식생활을 이어가라. 그 말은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우리가 하루에 먹는다면 오늘도 세 끼를 먹고 내일도 세 끼를 먹고 모레도 세 끼를 먹고 걸르지 말고 꾸준히 식사를 하며 살라 그런 얘기죠. 여기서 말하는 쉬지 말고라는 말이 그런 뜻이라 그 말이에요. 누가복음 22장 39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님께서 저녁마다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도 그 습관 그대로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를 하셨다, 그런 말이에요. 쉬지 말고 기도한다는 말이 이런 뜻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하나의 습관이 되어 그 습관을 따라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늘 새벽 제단을 쌓는 사람들은 새벽 제단을 중단하지 말고 계속 새벽 기도를 이어가라, 그런 얘기인 거예요. 아침마다 기도로 시작하는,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은 아침마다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그 습관대로 매일 아침 기도하면서 살아가라, 그런 얘기인 거예요. 다니엘서 6장 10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한다는 것은 기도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계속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단은 자꾸 우리를 기도하기 어려운 상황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쉬도록 만들려고 하는 거죠. 자꾸 기도를 쉴 핑계거리를 만들어 놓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 쉬지 말고 기도한다는 것은 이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기도를 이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핑계거리가 산처럼 쌓여 있어도 계속 기도를 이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여러분, 어떤 성도들은 기도를 수단으로 여깁니다. 다급한 기도 제목이 있거나 어떤 간절한 소원이 생길 때 하나님께 그 소원을 이루어 달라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기도를 그 복을 얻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이런 사람들은 그 문제가 해결되고 자기가 바라는 것을 얻으면 더 이상 기도할 필요를 느끼지 않기 때문에 기도를 중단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쉬지 말고 기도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기도를 목적으로 삼습니다. 기도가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귀하고 복되기 때문에 그것을 누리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오는 것입니다. 기도 자리로 나올 때 특별한 기도 제목이 있으면 그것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고, 기도 제목이 없으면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다가 성령이 주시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응답을 받고 안 받고는 그렇게 자기가 바라는 대로 응답이 되든 안 되든 그건 그렇게 중요한 일이 아니에요.
기도할 수 있음이 은혜이고 기도 자리에서 하나님과 만나 영적 교제를 나누는 일이 기쁨이에요. 그것이 목적이에요. 이렇게 기도를 목적으로 삼는 사람들, 그들은 계속 쉬지 말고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가 하나의 습관이 되는 영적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가 수단이 아니라 목적이 되는 영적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쉬지 말고 기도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를 향하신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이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기를 바라신다, 그 말이에요. 자, 이 말 또한 잘 생각해 보면 어폐가 있어 보이죠. 뭐 감사할 상황에서 감사하는 건 물론이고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하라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원망하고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하라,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범사에 감사하라 무슨 뜻일까요? 범사에, 이 말이 중요해요. 이 말이 범사에. 이 말은 원어 성경을 보면 εν παντί란 말을 번역한 것이에요. en이란 말은 영어 전치사 in과 같은 의미죠. 판티라고 하는 것은 everything, every situation, 모든 상황, 모든 것에서. 그러니까 모든 상황에서 감사하라, 그런 말이에요. 좋은 상황은 물론이고 나쁜 상황에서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상황을 따지지 말고 감사하라, 그 말입니다. 상황을 뛰어넘어서 감사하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상황이라는 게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하느냐에 따라서 감사할 수도 있고 또 불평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황만 바라보고 감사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하면 올바른 감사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감사는 상황 때문에 하는 게 아닙니다. 나를 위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하는 거예요. 내게 일어난 상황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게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상황을 바라보며 생각이 그 상황에 갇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상황을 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위해 일하고 계시다. 그것을 바라보면, 그것을 깨달으면 우린 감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에요. 범사에 감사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기대, 하나님 바라시는 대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살길 바라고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다 바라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잘 살고 우리들이 또 어떻게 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바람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세 가지, 항상 기뻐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기뻐하십시오. 차원 다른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습관에 따라 늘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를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상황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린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결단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